혹시 큐닉스 32QHD 커브드 모니터를 고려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LG전자 Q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32인치의 대화면과 1000R 곡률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QHD 해상도로 선명하고 넓은 화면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180Hz의 고주사율과 1밀리초 응답 속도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하여 FPS나 레이싱 게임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VA 패널의 깊은 검은색 표현과 HDR10 지원으로 영화나 게임에서 더욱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플리커 프리 기술과 low blue light 기능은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주어 사무작업이나 학습에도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배송부터 설치까지 100% 만족합니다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이 모니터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찬사를 보냅니다. LG 디스플레이의 신뢰성과 함께 이 제품은 부모님께 효도 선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